더 카메라 스쿨 중급반 강의, 오늘은 측광 방식과 AE lock 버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광 방식을 이해하기 전에 우리 카메라는 어떤 방식으로 빛의 양을 계산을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카메라는 SLR 카메라죠. DSLR은 이제 디지털 SLR 카메라인데요. SLR 카메라의 의미는요, Single Lens Reflect, 하나의 렌즈에서 들어온 빛이 반사가 되어서 우리 눈으로 보인다 라는 뜻입니다. 즉, 우리가 눈으로 파인더를 통해서 보고 있는 화면이 실제 사진에 찍히는 결과물과 동일하다는 뜻이죠. 그렇게 동일하게 상이 똑바로 보이게 되는 이유는요, 여기에 있는 거울, 미러와 그리고 이 위에 있는 오각형의 pentaprism 거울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거울이 렌즈를 통해서 들어온 상을 45도 각도로 꺾어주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때 상이 상하가 반전이 되고요, 좌우가 pentaprism을 통해서 반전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사진에서 찍히는 이미지는요, 우리가 보는 거와 달리 상이 거꾸로 좌우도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랬을 때 이 미러는 사실 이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원래는 이제 빛이 들어오면은 이거를 위로 반사를 시켜주죠. 하지만 일부 빛이 거울의 반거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랬을 때 또 들어간 거울이 아래로 반사를 시켜줍니다. 이때 이 밑에 센서가 달려 있어요. 이 센서는 오토포커스 기능을 담당하고 있기도 하고요. 또한 여기에 얼마만큼 빛이 들어오고 있는지 계산을 해주는 노출계 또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현재 어떤 조리개 값과 어떤 셔터 스피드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면은 적정으로 나온다 라는 수치를 계산을 해주고 있는 거죠. 자, 우리의 카메라는 항상 모든 상황을 중립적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상황이냐, 우리가 이렇게 보고 있는 화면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하얀색 배경에 약간 중간 정도 톤을 가지고 있는 꽃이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찍으면 당연히 하얀색의 꽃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하지만 카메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카메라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아주 어두운 부분도 아니고 아주 밝은 부분도 아닌 그 중간에 18% 회색을 만들어줍니다. 즉, 카메라는 모든 상황을 이런 식의 밝기로 만들어주려고 하죠.
카메라는 얘가 스스로 이거 흰색이야, 이거 검은색이야 라고 판단 못합니다. 다만 모든 상황의 평균치를 측광을 해서 그 중간인 중간값으로 계산을 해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밝은 상황은 사람 눈이 인식했을 때는 지금은 밝은 상황이야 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카메라가 만드는 결과물들은 이 정도 톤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간 회색 톤이죠. 이랬을 때 우리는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노출을 보정하는 것을 노출 방식, 측광 방식에서 응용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적정 노출편에서도 충분히 응용 가능한 기술들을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조금 더 중점적으로 카메라가 어떻게 빛을 측정할 것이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측광 방식은 어떻게 보면 오토포커스 기능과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오토포커스 기능은요, 자동으로 초점을 잡아준다 의 의미인데요. 오토포커스 하실 때 이 포커스의 포인트를 다른 부분으로 옮겨주시면 여기에도 초점이 맞았다가 여기에도 초점이 맞았다가 여기에도 초점이 맞았다가 굉장히 다양한 부분에 자기가 임의대로 초점을 맞출 수 있죠. 측광 방식 또한 이와 비슷합니다. 내가 원하는 부위를 중심적으로 그곳을 중심적으로 측광, 그러니까 노출값을 거기를 중심으로 하겠다라는 뜻이에요. 자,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주변부는 매우 어둡습니다. 하지만 중간 부위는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이죠. 주변부와 중간부를 같이 노출값을 계산했을 경우에는 이 어두운 배경 때문에 중앙부의 노출이 제대로 나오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랬을 때 카메라에게 저는 명령을 내려주는 거죠. 이거를 전부 다 재는 게 아니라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중간 부위만 재줘 라고 표현을 한 얘기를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그랬을 때 카메라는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합니다. 그러면 나는 주변부는 노출을 재지 않고 중앙 부위 위주로 노출값을 잴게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측광 방식의 차이입니다. 근데 주변부만 재줘, 혹은 굉장히 일부분만 재어줘, 나는 요 부분만 재어줘 라는 것을 오토포커스처럼 나 여기 할 거야, 저기 할 거야를 명령을 내려줄 수 있는 거죠. 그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측광 방식은 카메라마다 설정하는 부위가 따로 있는데요. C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양, 이렇게 동그란 네모 속에 동그라미가 들어있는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다이얼을 돌려주시면은 모양이 변하게 됩니다. 이게 C사고요. 이거는 N사입니다. 그리고 어떤 카메라들은 직접적으로 그냥 다이얼을 손으로 돌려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모양이 있죠. 그래서 여기 표시된 흰색이 지금 가리키고 있는 게 이 모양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다른 측광 방식이 보통 카메라에는 있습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멀티 다분할 측광 모드, 기본 세팅으로 되어 있는 모드입니다. 굉장히 멀티 다분할, 여기도 재주고 저기도 재주고 여기도 재주고 여기도 재고 가운데도 재서 이거의 평균값을 낸다 라는 그런 뜻이에요. 조금 이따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부 평균 측광 모드는 그 앞전에 보셨던 슬라이드에서 하신 것처럼 화면의 중앙부를 중심으로 노출을 잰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스팟 측광 모드가 있습니다. 굉장히 점이 작죠? 네, 맞습니다. 화면에서 정 가운데에 굉장히 작은 부위, 몇 퍼센트 되지 않는 부위만 극단적으로 재어주는 그런 측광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이해하기가 좀 더 편합니다. 자, 지금은 화면이 이제 대상물을 바라보고 있지만 카메라는 이런 방식으로 측광을 하고 있다라는 표시입니다. 빛의 양을 재고 있다라는 뜻이죠. 자, 멀티 다분할 측광 모드에서는 많은 부분, 이 부분도 재어주고 이 부분도 재어주고 이 부분도 재어주고 이 부분도 재어주고 전반적으로 다 재어주는데요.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내가 현재 초점을 맞추고 있는 부위, 초점을 맞추고 있는 이 부위를 위주로 조금 더 세세하게 재어줍니다. 그러니까 전체를 평균을 내주고요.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내가 초점을 맞고 있는 부위에다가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노출을 재어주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어느 부위에 내가 초점을 맞추고 있느냐가 굉장히 관건이 되겠죠. 굉장히 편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보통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대상이 적정 노출로 중간값으로 나온다면 굉장히 안정적인 이미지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중앙부 평균 측광 모드입니다. 중앙부 평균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초점이 어디 맞았던 상관없이 현재 내가 중앙에 위치해 있는 대상을 중심으로 광의 양을 측정을 해주는 그런 값이고요. 스팟 모드는 이렇게 아주 중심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항상 내가 원하는 부분에 원하는 노출이 맞는 부분이 중간에 있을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자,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예제 사진에서 보듯이 굉장히 많은 부분이 어둡습니다. 어두운데 지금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 아주 좁은 대상이죠. 이랬을 때 평균적으로 측광을 한다면 굉장히 밝은 사진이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카메라는 회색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근데 지금 보시면 얼핏 봐도 회색보다는 좀 어둡게, 중간 회색보다는 좀 어둡게 찍혀야 되는 사진인 것 같습니다. 그랬다면 스팟 측광 모드, 굉장히 좁은 곳을 측광할 수 있는 모드로 바꾼 후에 이 부분에 노출값을 맞추고 촬영을 하게 된다면은 이 주변부가 밝은 상황이건 어두운 상황이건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거죠. 제가 원하는 부위에만 노출값이 맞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스팟 측광 모드는 이렇게 내가 원하는 부분이 굉장히 작은 부분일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위치가 중앙에 있습니다. 중앙에 있는 걸 어떻게? 이 대상은 지금 중앙에 있지 않은데요. 그러면 안 되는 걸까요? 그 방식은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앙부 평균 측광 모드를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렇게 화면에서 아까는 굉장히 굉장히 작은 부분이었지만 지금은 이 백조를 찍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중앙부 측정이니까 이 정도 측광을 하면 제대로 된 노출값을 얻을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하죠. 하지만 이 백조가 지금 화면의 중앙으로 오기까지 기다려야 될까요? 그러면 중앙에 왔을 때만 찍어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카메라에는 Auto Exposure Lock 버튼이 있습니다. 영어로 AEL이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요. 자동 노출 잠금 기능입니다. 락, 잠가 놓는다 기능이죠. 그랬을 때 이 AE lock 버튼을 누르면 노출값이 누르고 있는 상황에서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촬영을 할 때 내가 찍고자 하는 앵글은 이런 앵글입니다. 이 새가 지금 화면의 코너에 있길 바랍니다. 하지만 내가 원하는 노출 방식은 중앙부 측정입니다. 그러면은 카메라를 잠깐 옆으로 돌려서 앵글을 이렇게 잡았을 때 이 새가 지금 중간에 들어오고 있죠. 이랬을 때 노출을 먼저 잡는 겁니다. 노출을 잡은 후에 AE lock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화면을 바꿔도 틀어도 어디를 봐도 노출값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 말인즉슨 나는 지금 이 중간에 있는 새의 노출값이 맞았어. 노출값을 맞춰 놓은 상태에서 화면을 틀어서 내가 원하는 부위에 이 백조를 놓고 촬영을 하게 되면 처음에 이 백조에게 맞췄던 노출 값이 앵글을 바꾸고 나서도 계속 유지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앞에 있는 사진 한 번 더 보고 갈까요? 스팟 측광 모드였을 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대상이 중간에 이 정도 위치에 있으면은 이 대상에게 적절한 노출값을 카메라가 정해주겠죠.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항상 화면의 중간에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화면을 조금 틀어서 내가 원하는 대상물을 화면 정중앙에 올 수 있도록 잠깐 비틀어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빠르게 옆으로 살짝 틀어서 내가 원하는 대상이 정중앙에 올 때, 그때 A lock 버튼을 재빠르게 눌러줍니다. 계속 누르고 계셔야 돼요. 이걸 떼면은 다시 또 다른 노출값을 잽니다. 누르신 상태에서 다시 내가 원하는 앵글로 돌아오신 후에 셔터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 피사체가 지금 가운데 있지 않을지언정 아까 가운데 있었을 때 노출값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촬영을 했을 때 스팟 측광이 제대로 되어서 내가 원하는 부위에 노출이 맞게 촬영이 되는 거죠. 자, AE lock 버튼은 보통 셔터 카메라를 잡았을 때 엄지손가락으로 누를 수 있을 만한 부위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뷰파인더가 보이시는데요. 뷰파인더 옆에 버튼을 누를 수 있게 되어 있죠. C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별 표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별 표시를 누르면 뷰파인더에 이렇게 별 표시가 딱 만들어지면서 어디를 바라봐도 노출값이 변하지 않게 됩니다. 촬영하실 때 내가 원하는 부위에 그 피사체를 중간 쪽으로 놓고 AE lock 버튼을 누르신 상태에서 다시 원하는 앵글을 잡고 찰칵 하시면 측광 모드를 적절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멀티 다분할 측광 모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멀티 다분할 측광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인물 촬영할 때 아주 적합합니다. 왜냐하면 인물 촬영할 때는 웬만하면 내가 초점을 맞추고 있는 부분이 내가 적절한 노출값을 얻고 싶은 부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이 사진을 촬영을 할 때도 지금 초점을 잡은 부위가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대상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빠르게 AF 포인트를 움직인 후에 난 여기에 초점을 맞춰줘. 그래서 눈 쪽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측광 모드는 멀티 다분할 측광 모드를 했습니다.
배경과 모델이 크게 노출 차이가 나지 않는 경우였기 때문에요. 나는 평균적으로 전부 다 재어줘. 근데 내가 원하는 요 포커스가 맞은 부위를 조금 더 자세하게 여기를 중심적으로 재어줘 라고 하는 게 바로 멀티 다분할 측광 모드입니다. 오늘 세 가지 측광 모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카메라는 이 세 가지 기능을 모두 가지고 있죠. 그랬을 때 내가 원하는 부위의 노출값을 작은 사물에 맞출 것이냐, 중간에 있는 것에 맞출 것이냐, 아니면 평균적으로 맞추되 내가 초점을 잡고 있는 부위에 맞출 것이냐를 선택하셔서 AF처럼 오토포커스를 맞추는 것처럼 AE 자동 노출의 범위도 설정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물론 1차 때 저희가 적정 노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적정 노출을 위해서 노출 보정을 하는 방법들도 몇 가지 같이 배웠습니다. 그 노출 보정을 하는 방식과 이 측광 모드를 같이 사용하셔서 항상 원하는 노출값, 즉 적정 노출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